근데 대식이 안 쓰는 게 이득이긴 해.
쌤, 보스 아무거나 하나만 보여주면 안 돼요? 짧게?
이펙트 키고 보여드릴까요? 아니면 끄고 보여드릴까요? 키면 잘 안 보여서.
키고도 깨실 수 있어요?
아,
<laughs> 장난이에요.
키고 갈게, 키고 갈게. 오리진.
아, 얘는 오리진 키면 진짜 힐이 잘 안 되는데?
이게 중극딜. 이게 무적기. 무적기 겸 딜 스킬.
아니, 무적자리를 알고 계셔서 실을 하나도 안...
아이, 씨발! 에? 에, 무적자리 다 알고 있죠. 아, 방금 색깔이 안 보여가지고.
응. <laughs>
이게 움직이면서 쏠 수가 있어서 막 사슬 같은 거 떨어지잖아요.
네.
이렇게 그냥 움직이면서 보시면 그냥 솔직히 별로 안 어려워 보이죠.
와, 이거 진짜 좋다.
그냥 아니죠, 아니죠.
쌤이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직업이 어려우면 어려워 보이죠. 근데 쉬워 보이잖아요. 딱 봐도. 시간만 더
아니 쌤, 어떤 분이 누리야 후닝님 보면서 보스 배우면 안 된다. 지는 뭐 딸깍딸깍 피하면 된다 하는데 난 안 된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